준비하고, 자, 오늘 해볼 컨텐츠입니다. 오늘은 참고로 오랜만에 코아 라이브 새벽 라이브 바로 컨텐츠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해볼 겁니다. 오늘 해볼 거는 Escape the Mine Obby라는 광산 탈출기, 공룡이 광산을 무너뜨렸죠! 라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저랑 같이 해볼 친구는요,
아,
아! 라는 친구고요. 자, 그리고 뭐 게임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뭔가 정식된 파쿠르? 정식 파쿠르? 음, 그런 컨텐츠네. 자, 게임에 잠깐 로딩 좀 되는 동안 화면이 검을 수 있다는 점 유의해 주시고요. 자, 일단은 게임 안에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아씨 언제 들어오시나요?
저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네, 잠깐 기다렸다가 한번 같이 움직여보도록 할게요.
저 들어왔어요. 헉, 옷이 바뀌었다.
들어왔어요? 뭐라고?
옷이 바뀌었어.
어, 어, 그렇지. 우리 여기 지금 갇힌 거야, 훈이야.
야, 근데 너는 왜 헬멧 쓰고 있고 나는 안 주냐?
나 헬멧 안 쓰고 있는데?
아니, 얘.
아, 예? 아, 그렇네. 야, 광산 들어왔는데 왜 헬멧 안 주냐?
이거 그냥 우리를, 우리를 골로 보내려고 이렇게 처음부터 작정하고 들여보냈네.
저기요. 여러분들, 만약, 여러분들 이런, 이런 데 일하면 무조건 헬멧 무조건 쓰고 일하셔야 됩니다. 진짜 머리가 제일 안전, 안, 그 뭐지? 안전해야 돼요.
어, <laughs> 뭔 소리야? 빵기 소리 났는데?
어?
뭐 빵기 소리 났는데 방금 게임에서?
그 니 빵기 아니야?
아니야, 나 빵구 안 꼈어.
나 못 들었는데? 아, 나 소리가 지금 꺼져, 꺼져 있나? 아, 그렇네. 오케이. 자, 일단은, 야, 요즘, 야, 나, 나 진짜 궁금한데.
음.
땅을 진짜 깊게 파면 용암이 있냐?
나는 없다고 생각해.
난 있다고 생각해. 배웠거든.
아니야, 있어, 나도. 어, 뭐야!
아!
아! 뭐야!
위에서 뭐 떨어지거든. <laughs> 나 그냥 저 막, 막, 그냥 맞아버렸어. 나 이 마인크래프트 안에도 보면 그냥 용암이 있잖아.
용암이 있지, 마인크래프트는.
응, 응, 응. 마인크래프트는 시, 뭐지? 현실 같으니까 진짜 용암이 있을 것 같아. 자, 갑시다. 그래, 옛날에 과학 시간에 보면 막 그런 용암 있다 배우잖아.
진짜 깊게 파면 있을 수도? 음.
응, 그 핵, 핵 맨 아래 있는 게 그거 핵이었나요, 님들? 핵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 내가 문과라 가지고 지식이 별로 없어. 응. 근데 어차피 근데 여러분들 제가 땅을 그렇게 실제로 깊게 파볼 그런 뭐지? 경험? 그런 게 생길까요? 아, 하나도 안 생길 것 같은데? 아, 왜 이렇게 천천히 가세요? 아무리 광산 무너지고 있다 해도 저희 안 죽습니다, 훈이님.
<laughs> 요즘 안전 제일입니다.
<laughs> 안전제일이죠.
이거는 안전 제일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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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전제일인데 안전 <laughs> 안, 안전제일인데 왜 우리 용암에서 일하고 있냐?
어, 에, 에. 아, 왜 안 먹어져?
뭐야? 곡괭이 클릭이네.
먹어져.
클릭해야 되네.
아, 오케이.
뭐야 뭐야, 네가 내 곡괭이 뺏어갔어. 저기 저도 주세요.
뭐지?
어, 챙겼다.
뭐지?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뭐야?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나 깼어.
아, 이거 사람들이 파놨네, 미리.
어, 파놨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곡괭이잖아. 파지냐?
어, 파줘, 파줘.
보자.
여기.
어, 파지네? 자, 일단은 이득이구요. 사람 다 뭐 앞에, 앞에 가서 먼저 캐놨어.
나한테 와봐, 나한테 와봐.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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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사람 또 파지나 보게.
<laughs> 야, 눈을 파버린.
안 되네. 아, 안 되네.
아야, 자, 어.
어, 뭐, 뭐.
자, 새, 새벽이라서, 음, 갑시다. 유튜브 채팅 소멸됐는데요, 님들? 유튜브 채팅이 왜 안 뜨지?
<clears throat> 소멸.
자, 다시 제가 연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채팅.
뭔 소리야? 어, 뭐야?
왜?
뭐야, 저거?
얼굴 봤어? 거울 봤어?
아니, 아니.
거울 본 거 같은데?
네가 오면, 오면 알 거야.
오면 왜? 자, 제가 이제 광산을 무너뜨린 범인이야, 훈이야.
얘 금리 있어. <laughs>
어, 진짜? 야, 저 뽑아버리자. 야, 저거만 뽑으면 우리 여기서 일 안 해도 돼.
아, 뽑으러 간다. 와!
어? 혹시, 혹시 훈이야 빨려 들어갔니? 훈이야, 혹시 빨려 들어갔니?
또 이건가?
혹시야, 훈이야, 혹시 빨려 들어갔니?
또 이건가?
아!
안 돼!
아! 아, 또 갇혔어! 야, 야! 공룡 입안에 들어오니까 금니가 없어졌는데?
그러니까 약간 겉에만 금리 칠한 것 같아.
아, 겉에만 금니고 아래쪽은 그냥, 어, 아, 그냥 도금이었네?
음.
음. 자, 일단은, 자, 뭔가 탈출구는 뻔할 것 같지만. <laughs> 아, 이러니까 내가 코아똥이라고 불리지, 사람들한테. 파쿠르 할 때마다 왜 자꾸 똥으로 나가는 것만 나와?
헛똥.
야, 근데 도티님이나 뜰누나가 막 파쿠르 하는 거 보잖아?
음.
똥으로 안 나간다?
왜?
몰라, 내가 하는 것만 똥으로 나가.
일부러 이런 거 구해오는 거 아니야?
일부러 이렇게 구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 뭐야, 뭐. 야, 나 또 소리 안 났어? 빵구 소리 났는데 또?
난 소리 안 났는데? 나 브금 소리밖에 안 들려 지금. 여러분들 혹시 무슨 소리 났어요?
뽕 소리 났는데?
뽕 소리 났다고? <laughs> 야, 잠깐만. 그 뽕 소리 혹시잖아.
어.
뭐, 뭔가 다시 예감 가지 않니? 그 뽕 소리 왠지 조금 불길한데?
야, 근데 배출을 이렇게 하네.
배추를 살짝 좀 뽕 소리로 이게 이거 뭔가 여러분들, 아, 나, 났어?
아, 이거 혹시 꼬리, 꼬리? 꼬리?
근데 이, 이거는 항상 어떤 애 몸속으로 들어오면 항상 있던 척추야.
하,
좀 불안하죠, 일단. 살짝 불안합니다.
맞다.
앞에 살짝 갈색이 보인 것 같은데, 여기 앞에 갈색이 있는데, 이건 뭘까요?
비치.
야, 훈이야, 여기는 어디로 가는 걸까요? 어디 구멍으로 가는 걸까요?
이거는 무슨 구멍일까?
요거는 우리 사람 소화기관에서 가장 마지막 구간인 곳이야. 자, 가장 건강하다고 볼 수 있지?
뭐야? 나 밖으로 떨어졌는데 뭐야?
뭐야, 너 어디로 갔냐? 야, 아무리 싫어도 그렇지. 나, 나 걸렸어, 훈이야.
가자! 아! 아!
<laughs> 나 걸렸어, 여기. <laughs> 어, 뭐야?
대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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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뽕소리.
아, 뿡 소리 났어!
아! 아.
아, 야, 니, 야, 너 나가는 소리 뿡 소리 들렸어! 내 귀에! 제대로 들렸어!
나오면 더, 아. 아, 개, 아!
아, 뿡 소리! 아, 극혐! 아, 극혐! 나 냄새야! 어, 극혐! 어, 빨리 나가자, 빨리 나와. 어, 야, 야, 내 몸속에 똥 묻었냐, 혹시?
오, 이거. 야, 용암으로 씻어, 빨리.
야, 용암으로 왜 씻어? 용암으로 그냥 살이 씻겨 다 나가버려. 용암 씻으면.
새로 태어나자.
새로 태어나? 다음 생엔 잘생기게 태어나주세요! <laughs> 음, 아, 일단은 자, 아, 진정해. 괜찮아.
어, 이거 뭐지? 우와.
자연스러운 생리현상이야. 음. 어, 이거, 이거 타고 올래? 야, 이제 슬슬 탈출하는 각이 보이지 않냐?
어, 그런 거 같아.
야, 일단 올라갑시다. 광산의 끝에 거의 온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이 사람이 우리 구해준다.
그 사람 누군데요? 잘생겼어?
아니, 못생겼어, 나보다.
세상에 너보다 못생긴 사람은 없어. 그게 사람이니? <laughs> 야, 야, 탈출구다, 탈출구! 우리야, 탈출구야! 어, 탈출구다!
사람 아니, 사람 아니, 우리가 왔습니다!
자, 왔다!
이제!
야, 도착했는데? 야, 엄청 금방 끝났는데? 어, 배지 맞다, 배지!
어, 뭐야, 티엔티.
이거 엄청, 엄청 짧은데요, 여러분? 그거,
와, 티엔티 보니까 코아 터트리고 싶다.
나를 왜 터뜨리냐, 티엔티인데. 왜? 일단은 여러분들 끝이 난 거 같습니다. 여기 일단은 패, 이거, 이거, 이거 발판 밟는 거 보면 끝이 났죠?
너무 쉽잖아.
응. 너무 쉽다. 야, 맵이 이렇게 보니까 엄청 짧다. 야, 그리고 왠지 저기 분홍분홍 한 게 뭔가 공룡 입속처럼 보이지 않냐?
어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디 있는데?
나 공룡이 위에 올라와 있잖아.
어디?
너 어디 있는데?
나 그대로 있는데?
야, 여기 올라와. 여기 위에 안 보이냐? 보이지?
너 왜 하늘 날고 있어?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이거 다른 사람 눈에 안 보여.
너 안 보이는데?
발판이.
아, 진짜?
어, 다른 사람 눈에 안 보이게 배치됐어. 뭐좀 이, 이, 어, 저기 앞에 보이는 분홍색 보이지?
이게 공룡, 공룡 몸속인 것 같다.
응, 저기 공룡 몸속이야. 아우, 상상도 하기 싫다. 어, 내가 지금 저기 들어왔던 거야? 어, 어, 그 뻥 소리. 아, 여러분들 그 뻥 소리 기억하십니까?
야, 야, 이게 공룡 위장인 것 같거든? 야, 위에 올라가서 밟아버리자.
밟아버릴 거야.
응, 응.
좀 높이서 밟아버려야 아프겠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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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좀, 좀, 좀 높이 더.
이야, 빡세!
이야, 나이스! 어떠냐? 느낌 어떠냐? 폭신! 괜찮냐? 좀 스트레스 풀리는 거 같냐?
야, 폭신하진 않다.
어, 좀 딱딱하네, 위장이.
어.
돌도 소화하겠어?
막 설치해, 막 설치해, 막 설치해.
네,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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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여기 박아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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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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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박아버려, 이거!
야, 이 자식아, 광산의 보석들이다, 임마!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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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잡았다. 어! 이쁘게 막혔다. 탈출한 무슨 의미가 있니, 우리가 지금.
아, 야, 여기 미끄럼틀 있다.
결국은, 결국은 찌끄, 그거 뭐지? 똥 나왔는데. 야, 이거 뭐야? 오, 미끄럼틀 있다. 와, 대박. 야, 이거, 이거 공룡 입이다. 야, 이거 공룡 입, 우리, 우리 그거, 이거, 뭐, 뭐, 뭐지? 미끄러진 거야. 미끄러진대.
응. 극혐인데?
아, 나 싫어. 야, 빨리 끝내, 빨리 끝내, 빨리 끝내. 빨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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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빨리 일로와, 일로와.
어, 여기, 여기 피, 여기 피 흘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 어디. 아, 저 피 아니야. 저 심장이야. 자, 여러분들. 공룡이 무너뜨린, 공룡이 무너뜨린 광산에서 탈출하기.
아, 아!
네, 엄청 간단하게, 네, 빨리 탈출을 했는데요. 어, 뭐, 여러분들, 이게 옛날부터 있었던 맵인 걸로 기억하는데, 여러분들 해보신 분들도 꽤 많으실 것 같아요. 해보신 분들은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 안 해보신 분들은 아래 게임 링크 따로 있으니까 여러분들 게임에 들어오셔서 재밌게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절대 잊지 마시고요. 그럼 이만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만 안녕!